네, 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ESP M2 CTM 모델이 되겠습니다. 지금 ESP 라인이 어떻게 되죠? E2, 그 다음에 오리지널, 그 다음에 custom shop, signature 이런 식으로 나오네. 이 친구는 지금 아쉽게 단종이 된 그런 모델인데 M2, Mirage 2 모델이죠. Reverse NTB neck-through body가 들어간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친구는 standard 모델로 나온 기타인데 CTM Custom Traditional 모델로 custom 스펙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거의 custom급 사양으로 나온 그런 기타인데 through neck body에 이게 지금 요 block inlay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Ebony 지판에 neck-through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뭐 M2 custom 모델하고 거의 뭐 옵션 사양이 똑같은 그런 기타가 되겠죠. 이 친구는 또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친구는 덩컨 버전이고요. 3 스위치 one button, 여기 지금 Floyd Rose bridge 24 fret ebony 지판에 들어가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또 reverse head라 sustain이 아주 굉장히 좋고요. Neck-through body이기 때문에 뭐 최적화된 메탈, thrash metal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친구는 12년식 모델로 나오고요. 이게 지금 배터리 케이스가 들어가 있는 기타가 되는 명실공히 최고의 thrash metal 기타 ESP M2 CTM 모델이었습니다.